네, 안녕하세요. 너츠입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입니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는 캡콤 진영의 대표적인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는 구십팔 년 일월에 출시한 바이오하자드 투를 캡콤의 독자적인 기술인 알이 엔진을 기반으로 리메이크 되었으며 시가지에서 발생한 전염병 사태를 배경으로 한 게임입니다. 주인공인 레온은 신참 경관으로서 첫 임무 수행을 하게 되며 오빠를 찾아 나서는 클레어로도 플레이해보실 수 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피씨로 출시된 제품이며 안타깝게도 한글판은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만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소프트웨어 단품이 육만 사천칠백 원, 피씨판이 오만 오천 원, 오늘 소개할 collector's edition 한정판이 이십일만 원입니다. 자, 그럼 기다리시던 한정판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박싱을 위해서 제품 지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전문가라고 하죠. 전문가.
전문가.
이 뭔 개소리야!
자, 오늘 그러면은 제일 기다리던 순서 언박싱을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박스는 그냥 종이로 돼 있어요.
오. 게임상에 나오는 박스, 그 뭐라 하죠? 상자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아, 안 그래도 제가 언급하려던 게 그 부분인데, 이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전통적으로 등장하는 사 차원 아이템 박스가 있습니다.
네.
이, 이 지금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collector's edition 디자인이 딱 그 게임상에 나오는 사 차원 아이템 박스를 그대로 본따서 그대로 본딴 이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자, 그럼 아트 북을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천천히 넘기면서 그냥 감상하게끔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순서의 모든 것들이고요. 첫 촬영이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앞으로 점차 나아지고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